안녕하세요. 강화읽기. 오늘도 강화뉴스의 박지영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뭐 강화 내에서 참 큰 개발 사업 중에 하나인 그 교동의 화개산 개발과 관련된 얘기라며요?
예, 화개 정원 사업이죠.
네. 그리고 어.
예, 그래서 여기가 그 거기 어디냐면요, 그 연산군 유적지 아시나요?
예, 예.
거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뭐 저도 최근에 갔더니 공사를 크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
크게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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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래쪽부터 해가지고 아마 중턱 정도의 연산군 그, 그 유적지가 있고 이제 그 위로 해서 이렇게 쭉 이제 정원 사업을 지금 하고 있죠.
음. 예. 그래서 그, 그건 뭐 국비까지 들어가는 뭐 큰, 큰 사업인데 그거를 다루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거로 대대로 하는데 거기에 이제 모노레일을 설치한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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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여기 이제 그 아래쪽 주차장에서 어 그 위에 경- 정상의 전망대까지 이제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사업이 계획이 되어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근데 그 사업자 선정 과정에 대한 의혹을 좀 문제 삼는 거죠, 지금.
네네네.
네.
그래서 그, 그 얘기는 좀 제가 이제 오래전에 좀 캐치를 좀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 좀 한번 다뤄보자 해서 이제 취재를 좀 들어갔고요.
음. 음, 음. 네. 음, 음,
모노레일 사업을 한다는데 사업자가 누군지 그리고 진행 상황에 대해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음. 어, 어,
그냥 모노레일을 설치할 거다 정도만 나오지 구체적으로 내용이 안 나와서 이제 관련된 취재를 좀 했고요.
어, 예, 음, 예.
예.
했더니 그 사업자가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그 강화 모노레일이라는 주식회사인데요.
음.
작년에 만들어졌어요.
아, 그럼 이 사업 말고는 사업 경험이 없는 회사네요. 그러니까 이 사업을 위해서 만든 회사라고 봐야 돼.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사업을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이고요.
예, 예. 그러면 뭐 보통 이런 얘기를 다루다 보면 그 사업의 주체가 누구냐, 뭐 이런 얘기를 다루는데 그 뭐 대주주가 누구죠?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시,
대표라든가 뭐 이런.
그러니까 이제 시행자죠.
음, 예, 예, 예,
주체는 이제 강화군이고요. 강화군이고 이제 시행자가 그 저희도 잘 알고 있는 그 비에스병원 장례식장을 운영을 하면서 또 작년에 그 데일리 강화라는 언론사를 만든 김수희 씨, 그 김수희 씨 따님 이름으로 이제 그 강화 모노레일 대표자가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음, 김수희. 예, 예, 음,
감사인가?
음, 예.
감사는 그 다른 딸 이름으로 돼 있고 삼십 대, 삼십 살인가 그럴 거예요.
그럼 딸이라 하면 나이도 많지도 않을 거고, 되고 그 회사는 이 모노레일이나 그와 유사한 그 사업 경험도 없고 작년에 만들어졌다니까 오로지 이 사업에 그 의- 의- 공- 공- 응- 응모하기 위해서 만든 회사래요.
네, 네, 네. 아예 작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근데 이제 아마도 이제 제가 그래서 그걸 물어봤는데 컨소시엄 형태로, 그러니까 모노레일 그 사업 경력이 있는 회사랑 이제 컨소시엄으로 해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예, 음, 으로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질의를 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는 또 답변을 안 하더라고요, 강화군이.
예. 아, 그럼 할 수도 있었고 안 할, 아닌지도 모르겠네 아직은.
그렇죠. 어쨌든 공식 문서에는 시행자가 강화 모노레일이라고만 돼 있어요.
예, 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컨소시엄 형태로 들어왔는지 어, 어, 어쩐지 여부는 지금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음, 그러면 선정이 된 건가요?
그렇죠. 이제 우선 사업자로 아마 된 것 같고요.
아, 아, 그러면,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식 문서에 시행자가 저 주 강화 모노레일 이렇게 나와요.
어, 돼 있어요? 그럼 시, 그 선정이 됐다는 얘기네요, 일단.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뭐, 최종 확정은까지는 뭐 좀 아닐 수도 있지만.
아니죠. 최종 확- 확정된 거죠.
아, 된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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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선정 절차가 있었을 것 같은데.
선정 절차는
이거 그냥 뭐 아무나 뭐 내가 할게요 한다고 되는 것도 또 아닐 거고.
뭐 이제 제안서 같은 거를 이렇게 제출해서 그걸 이제 심사 과정을 거쳐서 심사한 걸로는 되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물었더니 그것도 답변을 안 했습니다.
응, 음, 음, 음. 예, 예. 아, 뭐 그걸 뭐 어, 언제 그 공모를 했, 절차를 어떻게 거쳤는지라든가 심사 과정이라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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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심사위원들은 누군지 이런 것들을 제가 물어봤거든요.
음, 네.
근데 하여튼 내부 결정 과정에 있어서 답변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답변이 왔죠.
그런데 아까 이제 화개 정원 사업이라고 크게 이제 정원 사업을 하는 건데 이건 국비와 지방비도 들어가는 그런 건데 이 거기 그것과 연관된 사업인데 이 모노레일은 근데 그거는 어떤 개인 사업이 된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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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이제 방식이 개인 사업이라기보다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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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개인이 이제 제안하는 사업인데 전문 용어로 비티오라고 합니다.
뭐 요즘 유명한 비티에스가 생각이 나요. <laughs> 저는 처음에 쓰다가 비티에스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Build, Transfer, Operate의 이제 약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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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이게
그러니까 뭐 빌드 만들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넘겨주겠다.
그러니까 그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operate 운영은 자기들이 하겠다.
그렇죠.
뭐, 음, 음,
그래서 모노레일 시설을 설치를 해서 그러니까 민간이 민간 사업자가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해서 그거를 이제 그 강화군에 기부 체납을 하고 이제 그, 그 소유권을 넘기고 대신 뭐 일정 기간 동안에 운영권을 획득하는 방식인데 제가 지금 확인한 바로는 십 년으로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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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예, 예,
십 년간 어 이제 운영권을 넘겨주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돼.
십 년, 음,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조금 이제 좀 알아봤는데 모노레일 사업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기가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나 봐요.
음, 음, 예. 뭐 여러 지자체에서 관련돼서 좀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서 모, 모노레일 사업으로 수익 나기가 이제 쉽지 않다.
음, 음, 음,
근데 왜 저거를 덤벼들었을까?
예, 예.
뭐 이제 이런 이제 그 시각도 좀 있더라고요. 이거를 뭐 그래서 저는 이제 특혜 차원으로 바라보는 건 아니고요.
네, 예, 예.
뭐 특혜를 어떤 특정한 민간 사업자한테 줬다 뭐 이런 거보다는 어쨌든 이게 뭐 그 화개 정원에 있어서 정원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 어쨌든 모노레일이 설치가 그 된다는 거는 이제 전망, 전망대까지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까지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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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만약에 모노레일이 없다면 이 전망대라는 게 사실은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오히려 그 전망대와 모노레일은 굉장히 밀접한 이제 관련을 갖고 있는 건데, 그 중요한 사업인데 이거를 왜 이 경험이 없는 민간 사업자한테 이거를 이제 줬을까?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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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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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굉장히 의문인 거죠.
어.
네.
아, 아니, 근데 아까 처음에 이제 이, 이, 뭐, 아까 말한 비티에스 비슷한 비티오 방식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거를 이제 강화군이 공모를 했을 텐데 그 과정이나 절차 이런 것들이 지금 전혀 공개되지 않으니까 잘 모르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정말 이런 거에 좀 그 사업 경력도 많이 있고 능력이 있는 회사가 응모를 했는지 아니면 그런 사업자들은 이런 거는 사업성이 없다고 포기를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이 회사라도 세운 건지 이걸 우리가 지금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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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가 없어요.
예.
제가 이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뭐 저만의 좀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아니 뭐, 뭐 저만의, 뭐 저만의 방법도 아니고요.
<laughs> 뭐?
그, 그 정보공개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런 관련된 공, 그 공문이나 이런 걸 제한적으로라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예. 음. 음.
그걸 통해서 이제 확인을 했어요.
음.
어, 확인을 했고 뭐 등기부등본 좀 떼어보고 하니까 이제 내용이 이제 나오는 거고요.
음. 음. 음.
어쨌든 이런 것들을 좀 공개적으로, 어, 공개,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그 지금 뭐, 전혀 모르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사 나오기 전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모노레일 사업이 진행이 된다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내용은 전혀 모르고 계셨잖아요.
예. 어. 그렇지. 그, 그 내용은 전혀 몰랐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투명하지가 않다.
예, 예.
이제 그런 쪽에 포커싱이 있다라고 이제 보여주고, 예, 예.
아니 근데 뭐 워낙 뭐 강화군이 뭐 유천호 군수 어, 저, 집, 저 집권 시기에 워낙 그렇게 불투명한 게 많아서 뭐 새삼스럽지는 않은데 근데 이제 이 사업은 워낙 사람들한테 많이 눈에 띄고 관심도 끄는 것 같아요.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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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래서 뭐 아까 시작하기 전에 잠깐 지나가는 얘기로 강화뉴스의 최 거의 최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며요?
네네. 아, 예. 아니, 뭐, 최대까지는 아니고요.
최대는 아니고 어.
아유, 강화뉴스가 그동안에, 어, 그, 아유, 인기 있는 기사가 많았기 때문에, 뭐, 최대, 최대의 기사는 아니고, 그래도 한 삼천 조회가 넘었습니다.
음. 예, 최대는 아닌데 예. 보통 마, 많이 조회하면 어느 정도인데요? 어.
어, 꽤 인기가 있는 게 이제 이천 조회 정도 이제 넘어가는 건데, 삼천 조회면 꽤 높은 편이고요.
어, 그런데 그걸 훨씬 음, 예.
예전에 뭐 팔천 조회, 구천 조회까지도 있었고요. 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고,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들이 어, 관심이 굉장히 많은, 많았나 봐요.
아, 그런 거예요. 어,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여기 그 데일리 강화 대표는 또 지역에서도, 어, 우리 저 군수님하고 좀 친한 걸로, 어, 친한 걸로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어서 그런 건지 어, 사, 어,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좀 갖고 봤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아니 뭐 그동안에 다룬 많은 좀, 좀 불투명한 건들도 그랬지만 이번 건들도 역시 뭐 굉장히 좀 안 좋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후에 이걸 어떻게 진행될 거라고 봅니까?
예. 네, 네. 네, 네. 글쎄요, 그거는 아니 그거는 이제 그거는 이제 단정 짓기는 어렵고요.
음, 음,
제가 여기다가 뭐 특혜가 있다거나 뭐 그런 얘기를 한 바 없고요.
예, 예,
어 근데 전문성이 부족한, 전문성이 없거나 부족한 걸로 생각이 드는 이 이런 그 또 급조된 그런 회사가 이 사업을 사업 시행자로 이게 선정된 이유를 강화군이 정확히 답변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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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향후에 이 사업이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느냐.
음, 음, 음,
지금 제가 또 이제 물었던 게 뭐냐면 이 비티 이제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업자가 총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를 예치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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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나중에 공사하다가 나 몰라라 하고 도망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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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그래서 예치를 하게끔 돼 있는데 그러면 아직은 공사가 시행이 안 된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공사 시작하기 전에 이십 퍼센트를 예치하게끔 돼 있는데 도대체 이게 지금 계획으로는 연말로 돼 있어요.
음,
올해 연말.
음. 연말까지 완공하는 걸로.
예, 근데 벌써 지금 칠월인데, 칠월 말인데요.
어, 그러네. 음,
그러면 이제 날짜 얼마 남지도 않았고요.
어,
어, 그리, 그, 그리고 이제 빨리 시행이 될, 돼야 될 거고, 계획대로 된다면, 어, 그 다음에 예치도 해야 되는데, 근데 그, 그 많은 돈을 지금 육십억으로 따져도 이십 퍼센트면 십이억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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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이억을 예치를 해야 됩니다.
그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다른 지자체에서도 모노레일 사업 관련해 가지고 불미스러운 사례가 많았었는데 혹시 강화에서도 혹시 이 네? 화개산 모노레일 건이 그렇게 되지는 않을지 어떤 뭐 의구심이 많이 듭니다.
네네.
예. 어쨌든 오늘은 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화개산 그 정원 사업과 관련 연관된 그 모노레일 사업이 그 절차와 이후 과정이 매우 불투명하다는 점을 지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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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오늘 이만 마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